근데 뭐 그 집에 가보면 항상 뭐 이 밥에 뭐 생선 반찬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중국하고 다니는.
예, 다니니까 장사 잘 되니까.
어, 어, 어. 그치, 그치. 응.
그래서 또 이런 거는 그냥 떨구지 않고 먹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불도 뭐 막, 또 들었다 나갔다도 안 하고 그냥 막 떼는 거 걱정 없고 그냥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이 <laughs> 항상 밝게 있고. 응, 응,
그래서
응, 응.
그 같이 가자고 이제 가는데 이제 무산까지 가서 무산에서 빽빽이 차 타고 뭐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며.
예, 예.
그래. 우리는 모르니까. 어.
근데 그분은 이제 꼴통 장사를 계속했으니까 자기 노선이 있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래서 그 꼴통 장사 두 명하고 나 이렇게 세 명이서 떠났어요.
응, 응, 응.
떠나가지고 산에 좀 이렇게 매복돼 있다가
근데 뭐라고 하면서 출발했어?
그냥 너 시집 가.
아, 제리 얘기했구나.
아, 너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 집이 너 시집 갈 집이다 정해놓고 떠난 거야.
아,
아, 그 산에 매복에 있다가
숨어 있다가 <laughs> 매복은 무슨.
매번 군인들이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근데 요 신호가 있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군인들은 다 여기 약속이 돼 있나?
보니까 아, 약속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신호가 뭐 전지불 갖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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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돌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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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지, 있지. 그래.
그러니까 지금 가자 하면서 막 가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아,
근데 물이 깊은 줄 알았는데 물이 진짜 얕더라고요. 딱 요 무릎 위에까지 딱 오더라고요.
어, 그게 다 연락이 돼 있으니 그랬지.
예, 제일 얇은 데로 그냥 우리는 다닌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어. 어. 그게 몇 년도인데?
그게 2001년도.
2001년도?
예.
그때만 해도, 그치.
그래, 그때만 해도 이제 막 심각하지도 않고 그냥 예, 그냥 막 예.
그, 맞아, 맞아. 어. 심각하다 해도, 그래도 그때는 돈을 주면 다 건널 수 있고, 그치, 뭐.
그렇죠, 그렇죠. 그냥 한막대기면 그냥 오케이 되는 그때 그 시기니까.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아유, 그래.
예. 그래 쉽게 그냥 넘어가서 그냥 또 그 들어가는 집이 또 고정되어 있는 집이 있더라고요.
어, 어. 어. 그, 다 연결이 돼 있겠지.
그래서 예, 예.
응,
그래서 중국에 가서 이제 또 어느 산 막에 가서 좀 대기하다가 또 내려와서 밥 먹고 바로 버스 타고 출발을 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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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거기서 시키더라고요.
음.
뭐 어디로 가냐 그러면 무슨 헌룡장천 켈리샤 뭐 이런 데 가라 간다고 중국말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중국말로 배워주던가? 어,
아, 뭐 알았다고 그렇게 했는데 뭐 다행히 뭐 검열이 없었어요.
어, 음. 검열 없이? 어. 근데 보면 그 버스가 또 생각지 않게 버스가 차라리 더 안전하더라고.
그래서 예, 예. 예, 예.
이게 우리 택시 같은 거 타고 이러잖아. 그러면 택시는 뭐 예를 들어서 장백 택시가 아닌데 저기 뭐 흥용광성 택시가 오면 단속하더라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차라리 버스 타는 게 어찌 보면 또 안전한 것도 있기는 있더라고.
아. 예, 예. 그래서 그냥 연변까지 가서 연변에서 다시 기차 타고 이제 애 아빠네 곳까지 딱.
음. 남편 될 집까지 갔네.
예, 예.
근데 가니까 느낌이 어땠어?
가니까 느낌이, 어, 어.
아니 그거 말고 중국에 우리 딱 들었었잖아. 그때 어땠어?
아, 중국에 들어섰을 때는 그냥 뭐 산골이니까.
음. 산으로 숨어 다녔으니까.
아예 그냥, 아예 산골이니까 그냥 뭐 거기서는 무슨, 아, 뭐 크게 뭐 와닿는 거는 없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와닿는 게 있는 게 딱 한 가지는 이제 잎살밥을 했는데 그 잎살밥이 너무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거예요.
음, 음.
그 물 좋고 쌀이 좋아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기억이 엄청 이렇게 예.
그래. 그 쌀이 좋으니까. 흰 쌀밥이. 음.
그러니까 아 진짜 지금의 생각해봐도 그런 쌀밥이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
밥 해주더나?
진짜로 진짜로 예.
<laughs> 너무 감동됐구나.
아니 근데 우리 집도 못 사는 집이 아니어서 그렇게까지는 그러지는 않았는데 근데 너무 이렇게 막 기름이 반스르르 하면서 이제 막 맛있고 막 오이에다가 된장 가져왔는데도 그 밥이 그렇게 맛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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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때 너무 배고팠던 건 아닌가?
아니 그거까지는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었어?
네, 근데 그냥 산에서 먹었으니까 맛있었을 수도 있고요.
어, 그런 것도 있겠고, 내 생각인데 중국 사람들은 이제 묵은 쌀들 거의 안 먹으려고 하고, 묵은 쌀은 팔고, 햇살로 거의 먹거든.
예. 아, 예, 맞아요. 예.
아마 내 생각에 그게 뭐 햇살이니까 또 그랬을 수도 있겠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제 연변에 딱 들어섰는데, 야, 거기는 또 삐까번쩍하고, TV 나오는데 막 광고를 뭐 액션 뭐 이거 하는데 한국 영화 액션 나오는데 나는 그 광고에 막 눈이 막 번쩍 뜨여지는 거예요.
<laughs> 그치, 그치. 그렇지.
예.
어디가 우리 그런 거 보겠어.
그러니까.
<laughs> 번쩍번쩍하고 하니까.
예. 그리고 불이라는 것도 뭐 안 가지. 그다음에 또 뭐 길에 나가면 그냥 막 반딱반딱한 게 막 너무 많으니까. 그럼 가서 바로 옷을 사러 가자 그러더라고요.
엄마.
그래서 들고 옷 사 입히고 바로 밤으로 출발을 하더라고요.
음, 음,
밤에 출발을 했는데 다음날 새벽에 내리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집으로 정해진 그 집으로 이제 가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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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니까 집안 그 남편 돼야 되잖아. 그 남자는 어떻드나?
그때는 좀 어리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남자 보는 눈은 없었죠. 아, 이 사람은 어떻다 이렇게까지는 생각이 안 들고
음,
그냥 멋있다라기보다는 아, 남자네. 그냥.
그럼 그 뭐 생긴 거랑 괜찮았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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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안은 어떻더나?
집안은 좀 이게 그 외삼촌네 쪽이 좀 약간 좀 힘 있는 세력이 있는 집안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좀 커버도 됐고, 예.
그럼 좀 조금 경제적으로도 조금 넉넉한.
아니, 근데 경제적으로 넉넉한 집은 아니에요. 아, 그 집은.
아, 그냥 삼촌이 조금 좀 힘이 있고 빼기는.
어, 예, 삼촌이 좀 이렇게 예, 예, 대장이고 다 끼고 있고 막 이렇지 그 집은 좀 넉넉한 집안은 아니지만 못 사는 집은 또 아니에요.
아, 근데 그 정도게 되면 잘 간 거라.
예, 근데
솔직히. 중국에 와가지고 애기는 낳았댔어?
예, 예. 예, 딸 한 명, 예, 예.
애기. 딸애. 아,
낳고 이제 먹고 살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좀 벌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아, 근데 중국에서 벌자면 또 위험해 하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시집 쪽에 그 선을 나와가지고 이제 베이징에 이제 가게 됐어요.
음, 음, 음.
예, 베이징에 가서 이제
어떤 일자리에 들어간대?
이제 처음에는 이제 말이 안 되니까 한국분 애기 보는 그런, 예, 그런 일을, 예, 그런 일로 들어갔는데 그 애기를 봐주는데 내 애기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치? 음, 보모. 음, 음.
나는 내 애기를 이렇게 떨궈 놓고 왔는데 남의 애기를 봐준다는 게 진짜 쉽지는 않더라고요, 솔직히.
그래.
예, 마음이 아프고, 아, 나는 내 딸을 이렇게 팽개쳐놓고 이렇게 알뜰히 살뜰히 이제 이렇게 돌보지도 못하고, 그런 것들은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마음 아프다. 음.
그래서 이제, 예, 예.
그래도 또 벌지 않으면 또 안 되잖아.
그래서 또 그 한국 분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 또 한국 문화도 또 알게 되고, 또 TV도 이제 그때 전국의 계단이 이제 한창 할 때였어요.
음, 어,
거기에 막 풍덩 빠져가지고 그냥 애를 안고 그냥 계속 그것만 보니까
어, 어. 근데 거기서 어떤 게 또 특별하게 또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남녀 간의 그런 아픈 사랑이 그렇게 이어지는 그런 것들이 너무 감동이었고, 아, 이런 사랑도 있구나라는 것을 또 이제 알았고, 예.
음, 그렇지. 그래. 그래. 결혼했다는 게 뭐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그렇죠. 저희는 그런 막 뜨거운 사랑을 못 해봤으니까.
그렇지. 그래. 그거 보면 완전 환장하지.
그쵸, 그죠, 그죠.
<laughs> 막 그래.
<laughs> 저희 쪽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솔직히, 예, 없어요.
그렇지. 없지. 뭐, 그 사랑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게 아니고 오직 뭐 장군님을 위해 목숨을 바쳐야 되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교육을 그렇게 받고 오니까.
네네.
그래, 뭐 사랑을 찾아 대한민국에 온 건 아니죠. <laughs>
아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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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분들은 뭐 현빈이 보러 대한민국에 왔다 하면서 막 이렇게 하던데 그럴 정도로 정말 우리가 환장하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국에 오게 된 건 어떤 계기로 해서 오게 됐어?
그 한 동네에 살던 분들이 이제 한 분씩 이제 선을 놔서 이제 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또, 아, 다른 분들이 가니까 나도 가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같이 오신 그 언니랑 같이 이제 그러면 우리도 태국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하고 태국으로 이제 가려고 생각을 했는데 태국말을 모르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다른 사람들은 라오스를 거쳐서 태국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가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그래, 그래. 어떻게 가야 되냐고?
어떻게 가야 되냐고. 그러니까 태국 뭐 여행 가냐 아니면 왜 가냐 물어보는 거예요.
응,
아, 나 지금 한국 가려고 하는데 태국 걸쳐서 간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가고 싶어 이러니까 친구가 하는 너 한국 가려면 그냥 제주도로 가고 말지 왜 태국으로 가냐 이러는 거예요.
응, 응. 어, 응, 응.
그래서 제주도는 비자 없이도 그냥 갈 수 있는데 왜 태국으로 하필 가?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
거기서 힌트를 딱 받은 거예요.
어, 그렇구나. 응, 응.
예, 그래서 나는 이미 중국에서 이제 조금 왔다 갔다 했으니까 바로 내 핸드폰으로 갔다가 그 예약 다 해가지고 2명 거를 공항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이제 비행기 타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 해관을 걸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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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렇지.
중국 쪽에서 이제 해관을 걸치는데 꼬치꼬치 물어보는 거예요.
어찌까
근데 나도 그게 살 떨려가지고 피가 막 그냥 막 다 빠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말하는 거.
그 해관 그 공안 사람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니까 꼬치꼬치 뭐 한국은 왜 가냐, 거기는 누구 있냐, 뭐 며칠 있다 오냐, 뭐 이런 것까지 다 물어보는 거예요.
응, 응, 응. 어떡해. 응, 어떡해. 응,
어쨌든 중국말로 최대한 대답을 다 했어요.
응,
그때 당시 우리 올 때 성수기여서 6월에 오니까 성수기 비행기표도 없었어요.
응. 어,
그래가지고 1등석을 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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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도 크게 우리가 둘 다. 근데 싼 게 있었는데 상해로 돌아서 오니까 상해 갔다가 또 상해에서 잘못 걸려들어서 묶이면 우리 빼낼 사람이 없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근데 그나마 장춘 쪽에서는 이제 만약 경우에 잡힌다 이러더라도 혹시나 그쪽에서 이제 그러니까 친척들이 있다고 나서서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 1등석을 끄는 거예요.
응. 친척들이 나서서. 응.
와, 근데 거기서 이제 꼬치꼬치 모르니까 해관에서 막 피가 막 다 쏟아지는 것 같아요, 막.
아, 위험하다, 위험해.
그래서 예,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이제 통과됐고 이제 뒤에 언니가 이제 하는데 나랑 같이 끊었으니까 비행기표를 그냥 딱 그 언니는 또 딱 한마디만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응, 응, 응,
그냥 저 같이 가는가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같이 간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또 통과하고.
응. 너 말을 이렇게 잘하는 것 같다, 중국말을.
중국말은 그나마 그래도 예, 예.
그래, 어릴 때 왔으니까.
근데 이제 내가 좀 이제 그 신분증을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은행이랑 가면 이렇게 그 별 5개 해가지고 이제 만족도를 표시하는 게 있어요.
응,
근데 거기도 만족도 표시하는 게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내가 만족도를 별 5개를 눌러버렸어요.
응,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응, 응.
예. 나는 뒤에 사람이 혹시나 걸릴까봐 해서 그거는 눌러준 건데
그게 좋아서 그랬구나. <laughs> 저를 별 5개 줬다고.
<laughs> 나왔는데도 혹시나 여기다 몰아놓고 우리를 잡으려고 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도둑이 제 발이 저린다고 막 탈 때까지 그냥 막 조마조마한 거예요.
자꾸. 그렇지, 그렇지.
근데 또 1등석은 또 어쩌는지 알아요?
음.
버스가 또 따로 타요.
그 친구랑, 그,
예, 둘이만 딱 타는 거예요, 비즈니스석은.
아, 1등석이니까 그렇구나.
예.
응, 응,
그래, 이제 일반인들은 다 한 버스 타고 가는데 우리 둘만 또 따로 또 <laughs>
응. 또 겁이 나겠네.
그냥 거기서 또 바들바들바들 막 떨다가 비행기 딱 나르니까 그 다음에 아, 이제는 됐구나.
아이고, 참 고생했네.
막 둘이서 그냥 막 두두두두 떨면서 그냥 어떻게 <laughs> 뭐 그래가지고 그냥 예, 비행기 딱 뜨니까 그 다음에 아, 이젠 됐다.
1등석에 앉은 게 아니겠네, 완전히. 어.
예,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이제는 대한민국의 땅에 도착만 하면 우리는 끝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떠날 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우리 제주도 가서 여행을 며칠 동안 하다가 어느 파출소에 들어가서 자수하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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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공항에 딱 내려서 이제 나가는데 그 이게 다 쓰는 게 있잖아요. 호텔 예약을 쓰라 하는데 어느 호텔인지 뭐 예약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뭐예요.
어,
모르니까 못 쓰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야, 처음에는 그리고 못 쓰고 그냥 패스했는데 두 번째 만에 이제 나가는데 걸려버린 거예요. 근데 안내원이
우리 한국에? 어,
뭐 막 중국말로 이제 막 말을 하는 거예요. 뭐 여기다가 이제 뭐 호텔 예약 뭐 쓰라고 하는데 그냥 아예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고 한국말 아시네요. <laughs> 여기 줄이 기니까 저기 이제 안내 받으시면 안 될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내 받고 갔는데 똑같이 또 쓰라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언니 보고 언니야 안 되겠다. 여기서 자수하자. <laughs> 그러니까 여행이 이제 물 건너 간 거예요.
여행할 수가 없네. 어, 그렇네.
그래가지고 언니가 들어가서 뭐라고 말을 했는지 나보고 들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막 대한민국에 온 거를 환영한다고 그러면서 1년 만에 딱 우리가 들어간 거예요.
응.
그동안에 다 잡혀나간 거예요.
제주도에서.
예, 제주도로 오다가 잡혀나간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대요. 근데 우리는 우둔한 게 곰을 잡는다고 그냥 무서운 거 모르고 그냥 온 거야.
어,
근데 아다리가 맞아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어. 네가 말 잘했네. 그게 왜냐하면 얘네가 이제 말 시켜보고 거기서 걸리게 되면 조금이라도 실올만큼이라도 이상 있으면 안 보내지.
예, 예, 예.
근데 네가 말 잘했다는 소리네.
맞아요, 맞아요. 1년 만에 딱 우리 사람들이 오는 거라고 그동안에 많이 잡혀나갔다고 이제 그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음. 아, 그렇구나. 음.
어떻게 잡혀나갔다는 걸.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냥 거기서 이제 간단하게 뭐 이제 조사받고 그 다음날에 또 조사받고 해가지고 김포공항으로 해서 바로 이제 국정원에 들어갔죠.
아이고, 축하해요. 어?
아, 그때 그게 진짜 트라우마라면 트라우마예요.
응. 그렇지.
예, 해관에서 꼬치꼬치 물어보는데 이게 피가 다 그냥 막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이었어.
응. 음. 그래도 내가 볼 때 자기가 가만 보니까 이제 여기 앉아서도 차근차근히 얘기하는 거 보니까 성격이 차분한 것 같다.
예. 아,
사람이라는 게 좀 성격이 급하고 이러면 또 물어보면 막 이렇게 당황할 수도 있고 정말 잘해도 또 겁이 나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좀 그런 거 잘했는 것 같다.
음, 네, 예, 예. 저 아무래도 저 약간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제 방송인데도 지금 처음이잖아.
예, 예. 처음이죠.
처음인데도 하나도 없잖아. <laughs> 떨지도 않고, 그래, 별스레 임팩트 있는 얘기는 안 하는데, <laughs> 차근차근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게 성품이 조금 차근한 것 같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뭐, 예. 아, 예. 아,
걸렸으면, 아우, 생각하기도 끔찍하잖아.
그쵸, 그쵸. 우리는 빼낼 수도 없어요.
그래.
거기서 잡히면 뭐 바로 북송이에요.
그래. 그렇지.
예.
아우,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예.